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굿모닝 RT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부부 RT 하다가 나중에 목회 끝나고 나서 제가 목회 회고록을 쓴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감사한 사람들, 힘이 됐던 사람들, 고마운 사람들, 우리 원로 목사님 벼랑 끝에 선 은혜 책에도 보면 정말 장애를 갖고 있으면서도 남의 집 처마에서 노숙하면서도 자기가 벌은 돈 건축을 헌금했던 그 사람의 이름을 잊지 못한다고 쓰신 걸 봤어요. 저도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반면에 힘들게 하고 눈물 나게 하고 심장이 아프게 한 분들도, 양념 같은 분들도 몇 분이 있어요. 그분들 이름도 쓸까? 그러면 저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하겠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힘이 됐던 사람들, 자기를 버린 사람들, 그 사람이 직업이 뭔지까지 그냥 다 기록을 했네요. 사실 나쁜 영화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 저는 그 보통 영화가 끝나면 그 영화 끝난 뒤에 거기에 어떤 일을 했던 사람들 이것까지 저는 끝까지 다 보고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거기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영화 찍다 도망간 놈 그 이름을 <laughs> 아예 적나라하게 써놓았더라고요. 힘드니까 포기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거기까지 막 이름을 쓴 건 너무하긴 했는데 얼마나 영화 감독이 속상했으면 그렇게 쓸까라는 생각도 있네요. 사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목회에 지금 마지막 시간에 쓰는 편지거든요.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에 갔다. 그러니까 이 데마가 처음에는 나의 사랑하는 동역자로 소개도 돼요. 근데 이 디모데 후서에서는 데마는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전승에 의하면 데살로니가로 가서 이방 신선의 이방 그 신전의 제사장으로 살았다고 하는 전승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6절에 보면 사실 저는요 이 구절 보다가 울었어요. 왜냐하면 16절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내가 처음 변명할 때 이게 뭐냐면 감옥에 갇혀서 복음을 전하며 나는 죄가 없다라고 그렇게 삶을 살았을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다. 다 나를 버렸다. 너무 슬펐어요, 솔직히.
바울이 얼마나 외로웠을까? 고독했을까? 잘 나갈 때는, 기적을 행할 때는, 복음을 증거할 때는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감옥에 갇히고 찾아올 사람 없고 복음을 위하여 스스로 변명하고 변호해야 될 때는 다 버리고 떠나갔다. 저는 솔직히 같은 목회자의 입장으로 너무 눈물이 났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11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년 1월 달부터 누가복음을 우리가 같이 나누게 될 터인데요. 어우, 사랑스러운 누가 기대가 됩니다. 영적인 신의와 의리를 지켰던 그 누가가 쓴 복음으로 함께 나눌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기쁘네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마가를 나한테 데리고 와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사실 이 마가가 어떤 사람인 줄 알지요? 마가가 처음에는 선교 가다가 힘들다고 도망쳐가지고 이 바나바와 바울이 아주 심각하게 다투게 된 계기가 마가 때문이었거든요. 바나바는 사람 지향적이고 관계 지향적이기 때문에 마가를 다시 기회를 주고 데리고 가자 그랬는데 바울은 일하다가 도망간 놈을 버린 놈을 어떻게 데리고 가냐고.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대판 싸우고 서로 나눠 선교를 하게 된 계기가 바로 마가였는데, 이제 이 바울의 마지막 때쯤 되니까 바울이 마가 데리고 와라. 나의 일에 유익하다. 그러니까 마가가 처음에는 포기하고 도망치던 인간이었는데 나중에는 바울에게 아주 유익한 존재가 되었다는 걸 보게 됩니다. 맞아요. 교회 안에도 처음에는 아주 무익한 것 같지만 나중에 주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요. 처음에는 동역자처럼 귀한 사람이지만 데마처럼 도망가고 배신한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저에게도 그런 리스트는 있습니다. 근데 사실 세상 사람들은요, 다 기회주의적으로 이기적으로 삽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후일이 없거든요. 다음이 없거든요. 영생이 없거든요. 내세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 나에게 어떤 게 유익이 되는가, 사욕과 사심을 따라 사람 배신하기도 하고 떠나기도 하고 그렇죠. 요즘 정치 보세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특별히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제처럼 믿음으로는 끝까지 완주하지만 우리의 관계 속에서는 영적인 의리와 영적 신의를 지키면서 처음에는 무익하고 별 볼 일 없고 포기하여 상처를 주었던 사람일지 모르지만 이 마가처럼 하나님과 교회에 유익한 사람, 그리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다 버리고 떠나간다 할지라도 누가처럼 교회를 위하여, 주의 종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끝까지 함께하는 사람이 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사도 바울이 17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주께서 내 곁에서 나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에 내가 사람 바라보며 낙심하지 않는다. 실망하지 않는다. 저도 사실 지금까지 오면서 힘들지 않은 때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외롭고 고독하지 않을 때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시죠? 여러분도 가족도 안 알아주고 배우자도 알아주지 않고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지만 동료조차 알아주지 않고 내가 세운 공을 자기들이 업적으로 가로채가는 사람들 때문에 속상한 때 많으시죠? 그런데 주님이 내 곁에 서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사람들은 버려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요. 사람들은 떠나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아요. 사람들은 잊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세요. 언제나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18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실 것이다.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 함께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꿈의 교회 역사 속에 어떤 사람으로 기록되기를 원하세요? 공주는 125년 역사, 내년에 우리 세종 꿈의 교회는 10년의 역사, 또 글로리 채플 교회는 5년의 역사, 대전 꿈의 교회 내후년에 15년의 역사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성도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시고요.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부탁드린다면 끝까지 함께하는 누가가 되어주십시오. 여러분이 안희묵의 누가, 꿈의 교회 누가, 하나님의 누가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중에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 유익한 마가가 되어주세요. 마가와 누가가 여러분이 되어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았든지 내년부터 끝까지 함께하는 누가, 그리고 하나님과 교회 일에 유익한 마가 같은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떠나고 배신하고 우리는 늘 세상에 혼자 있는 것처럼 외로울 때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누군가가 우리에게 누가가 되어지고 마가가 되어질 사람을 우리를 남겨놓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바로 내가 누가가 되고 마가가 되겠다고 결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목자들에게 누가가 되고 마가가 되고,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누가와 마가 같은 교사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 꿈의 교회 공동체와 또 주의 종에게 누가와 마가와 같은 동역자가 되기를 결심하고 헌신하는 수많은 성도들이 2022년도에는 구름처럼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강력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